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환경당국이 생태계 보호와 수질 정화를 위해 조성한 생태 습지가 홍수를 유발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습지에 모래가 퇴적돼 하천 수위가 높아지기 때문인데 장마철을 맞아 인근 마을 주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형산강 하류 지점에 있는 생태습지입니다. 대구지방환경청이 철새 서식지 마련을 위해 조성했습니다. 매년 철새들이 찾아오지만 주민들은 습지에 토사가 쌓이면서 물길이 좁아져 홍수 위험이 커졌다고 주장합니다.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죠. 일 년에 농사 한 번밖에 안 짓는데 낮은 집에는 물이 차가지고 물을 막 부엌에다가 물을 퍼내고 그래요.
앞서 이천십팔 년 태풍 콩레이나 이천십구 년 미탁 때도 강물이 넘쳐 농경지와 주택이 물에 잠기는 등 침수 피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수목 제거와 하천 준설 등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지만 관리 당국은 습지 보전 등을 내세우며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에 형산강 부분을 인계를 받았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민원이 서면으로 접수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수리 수문적인 부분을 이제 아마 국토부에서 계획을 세워서 가지고 들어오실 거예요, 저희한테. 거기서 이제 협의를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저희는.
습지 보호 지역으로 지정되면 습지 보전법에 따라 모래 채취조차 불가능한 만큼 지정 전 풍수해 방지책 마련이 필수적이란 지적이 나옵니다.
만곡이 심하고 완경사 하천이기 때문에 수해 상습 위험이 있는 지역은 습지로 지정을 하는 것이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환경보호 정책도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 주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대책이 선행해야 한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지은입니다.